안녕하세요, 조땡입니다. 이거 어떻게 만들었을까요? 결국 핵심은 그림자 효과입니다. 그리고 그림자 효과에서 각각의 옵션 값들을 조정하는 것, 그게 메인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슬라이드 배경 색상은 요 컬러이고요. 요거를 단색 채우기를 해줬고, 직각삼각형을 통해서 마치 어떤 패턴 같은, 무늬 같은 그런 모양들을 만들어 줄 거예요. 직각삼각형을 이렇게, 뭐 방향은 상관이 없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네, 이렇게 처리를 해줬고요. 얘에다가 이제 채색 같은 경우에 기본은 그냥 이 색 슬라이드 배경 색상하고 동일하게 처리해 주셔도 상관은 없어요. 일단 뭐 선은 없애버리고요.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게 좀 너무 단순하니까 패턴 채우기를 한번 해봤거든요. 패턴 채우기를 해주고 배경 색상은 슬라이드 색상이랑 동일하게 해줬고요. 그리고 전경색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이제 색상 정보를 제가 보여드렸잖아요. 여기서 뭐 보라색이든 블루 계열이든 아무거나 뭐 상관은 없는데 하나를 선택해 주시고, 핵심은 사용자 지정 탭에서 좀 밝은 색상 톤으로 네, 이렇게 조정해 보는 거, 네, 이렇게. 그리고 패턴 종류를 뭐 아무거나 뭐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. 뭐 상관은 없어요. 답은 없으니까. 얘에다가 이제 그림자 효과를 주는 거죠. 저 같은 경우에는 좌측으로 줬거든요. 이렇게 주고 어, 그림자 색상을 바꿔주는 거예요. 보라색으로 선택해주고 투명도도 좀 조정해주고 흐리게 값도 확 올려주고요. 핵심이 요 흐리게 네, 옵션 값을 조정해주는 거거든요. 그리고 간격 값도 좀 올려주고 투명도를 좀 더 네, 높여서 아주 정말 은은하게 네, 그렇게 표현될 수 있게끔 이렇게 해주는 거고요. 요게 하나만 있을 때는 별로 멋이 없어 보이는데 두 개, 세 개 이렇게 겹쳐지면 또 느낌이 확 살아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졌다는 게 전부예요. 네, 여기에다 그냥 텍스트 넣고 뭐 도형 넣고 뭐 이런 게 전부거든요. 그리고 원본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패턴 채우기에 있어서 그 패턴의 종류나 색상이나 이런 것들에 좀 변화를 줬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만 좀 체크해 가시면서 연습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 너무 간단하네요.